안녕하세요. 생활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끄람지예요. 저는 집을 깔끔하게 유지하고 일을 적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찾는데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릎을 탁 칠만한 휴지 보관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제일 어질러지기 쉬운 곳이 식탁인데, 식탁에 잡동사니가 많아지면 지저분하고 어수선해 보여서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식탁 위를 항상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유지하려고 애쓰는데요. 식탁 위에 아무것도 올려놓고 싶지 않은데 집에 아이가 있어 식사할 때마다 휴지를 자주 찾게 되니 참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궁리 끝에 방법을 찾았어요. 휴지를 편하게 꺼내 쓰면서도 식탁 위에 놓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저는 이 벨크로 테이프를 사용하는데요. 한 면은 이 티슈 케이스에 붙이고 반대쪽 면은 식탁에 붙여주세요. 식탁에 앉아 있을 때 휴지를 쉽게 쓱 뽑을 수 있으면서 다리에 걸리적거리지 않는 곳을 찾으시면 좋아요. 혹시라도 티슈 케이스 모서리에 긁힐까봐 천 케이스를 사용했는데 이 케이스가 없는 분들은 티슈 케이스만 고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내 식탁에 저 큰 끈적이를 붙일 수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옷걸이를 활용해보세요. 이 옷걸이 후크를 고르실 때는 이렇게 고리가 좌우로 잘 움직이는 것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곽티슈를 끼울 때 편하거든요. 그런데 집에서 곽티슈보다는 두루마리 휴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죠? 이 두루마리 휴지도 딱히 놓을 데가 없어 책상 위에 놓게 되면 보기도 안 좋고 자리를 차지하게 되잖아요. 간단하게 여기에다 매달아 보세요.
어떠세요? 정리정돈을 잘하는 것보다는 물건이 없는 게 제일 좋고 꼭 필요한 물건이라면 안 보이게 수납을 하는 게 생활의 질을 높여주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꾀람쥐의 휴지 수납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